아, 봐봐요. 이렇게 하면은 머리에 용항포가 꽂히면서 이렇게 격추가 됩니다. 다리에 꽂혔네요. 우와, 경직 한번 더 오겠지? 잠깐만. 그냥 내려오는구나. <clears throat> 저거 공중 패턴 좀 보자. 가자하고 있을걸. 아, 최고 인기남이라니. <laughs> 아, 조금 멀었는데? 아, 아쉽다. 다시 보여. 여기서 격추하면 돼. 축을 한번 틀어주고. 우와. 이렇게 하면은 머리에 용항포가 꽂히면서 이렇게 격추가 됩니다. 좋아요와 구독.